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딱 한 가지 질문과 생각을 가지고 인사를 드리려고요. 왜 갑자기 세 개에서 오늘은 한 개니? <laughs> 라고 물으실 수 있을 텐데요. 어제 아빠에게 메시지를 받았어요. 아빠가 영상을 잘 보고 있다. 너무 고맙다. 하루에 세 가지씩 이렇게 질문을 던져줘서 아빠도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서 좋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근데 하루에 세 가지씩이나 질문을 생각해내고 거기에 대해서 답을 찾고 공부해가는 과정이 아빠 입장에서는 너무 무리한 거 <laughs> 아닌가 걱정이 된다. 왜냐면 이거 말고도 제가 하는 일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아빠의 고민도 조금 덜어드리고, 그리고 오늘은 프라이데이 <laughs> 주말이니까 조금은 더 편안하게 가볍게 인사를 드리려고 이제 한 가지 질문만 핵심으로 생각을 해보았어요. 한 가지 제가 이제 그 요즘 세 가지 질문과 답을 찾아가는 그 영상을 계속 송출하고 있는데 여러분께 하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의 질문이고 저만의 제가 답을 찾아가는 그 여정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이 영상을 만들면서 이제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구나. 아, 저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세상엔 저렇게 생각하고 저런 질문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구나. 그 정도 선에서 저의 생각과 질문들을 여러분께 공유하는 거지. 제 생각이 다 맞다. 이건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고 저라는 사람이 지향하는 인생의 가치관, 방향에 맞춰서 질문을 갖고 이제 답을 찾아가는, 나는 어디로 가고 있고 그리고 지금은 어디쯤에 서 있나, 그걸 찾아가는 과정 중에 여러분과 함께 이 순간을 공유하고 싶어서 영상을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제 영상이 뭐 불편하거나 <laughs> 공감이 안 되거나 그럴 수 있다는 거 당연히 그럴 수 있어요. 특히 제가 사실 어제 오늘 굉장히 생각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저는 주기적으로 제 자신을 점검하는 그런 그 테스트를 해요. 그러니까 뭐 1년 혹은 2년에 한 번씩 갤럽이나 이런 데에서 그 클래튼 스트렝스라고 해서 그 아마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이런 그 자기 테스트 같은 그런 걸 받아보신 적이 있을 텐데, 저는 그 개별적으로 저 자신에게 그런 테스트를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어디쯤에 있나, 그리고 내가 조금 더 개발하고 내 능력을 확장할 수 있는 가능성들은 어디에 있나, 그런 걸 보고 싶어서 이제 그런 테스트를 클래튼 그 스트렝스의 테스트를 받았는데 갤럽에서 저라는 사람이 굉장히 intense예요. 보통의 이제 그냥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근데 저라는 사람은 그 보통의 수준보다 굉장히 intense하게 삶을 살아야, 그러니까 밀도 있게 살아야 만족스럽고 즐거운 그런 타입인 거예요. 그래서 저 사람과 <laughs> 나는 왜 이렇게 다르지? 이렇게 해서 절대 비교하지 마시고 그냥 저라는 사람이 그런 거니까 그렇다는 것 알아주시고, 사실 그래서 이제 그 테스트도 받고 이제 저라는 사람과 비슷한 유형의 그 사회적 리더십, 리더가 있는 그런 사람들의 그 리스트를 받았는데, 저라는 사람은 굉장히 러너, 계속 배워야 하고 <laughs> 만족이 계속 공부를 해야만, 더 나아져야만, 그리고 성실하고 끊임없이 뭔가를 이렇게 개선해 나가는 그런 사람이라고 이제 보고서를 받았고, 그 대표적인 예에 저에게 주어진 두 명이 저와 같은 성향이 이제 스티브 잡스랑 그다음에 마거릿 대처였어요. <laughs> 두 사람 이름만 들어도 이렇게 느낌 팍 오시죠? 사실 저도 되게 충격이었어요. 아, 내가 이렇게 내 intense한 사람인 건 알았지만 또 이 정도까지 intense하다고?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는 그 두 사람을 굉장히, 그러니까 뭔가 추진력을 가지고 뭔가 성취해내고 이뤄내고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하는 이상향에 완벽을 추구해서, 그러니까 애플의 그런 디자인처럼 마거릿 대처의 그 신자유주의 정책을 추진해서 영국을 되살린 거 모두 다 너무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훌륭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제 개인적으로, 인간적으로는 제가 별로 좋아하는 그런 성격의 타입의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내가 이렇다고? <laughs> 사실 내가 이렇게까지 강한가? 그런 생각이 조금 들어서 이렇게 살짝 침울했어요. 근데 제 관점을 다시 생각해보니까 제가 한 테스트는 저라는 사람의 업무 평가 같은 그 영역의 테스트를 받은 거거든요. 그래서 저라는 사람은 업무 추진력이 엄청 뛰어나고 끊임없이 배우고 성취해내고 하는, 이렇게 계속해서 정상을 향해서 끊임없이 나가는 그런 사람인 거예요. 근데 거기까지는 오케이. 하지만 그들과 나의 차별성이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그거는 그 보고서에 나오는 내용이 아니고 거기는 오로지 성과에 관한 거니까. 그래서 나는 왜 그 사람들하고 다르지? 생각해보면, 아, 나는 휴머니스트야. 저는 인간을 이롭게 하고 그리고 인간을 행복하게 하고, 그러니까 물론 마거릿 대처, 스티브 잡스 모두 인간에게 이로운 그런 디자인과 세계관을 추구해서 이렇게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들이 보여준 행동은, 스티브 잡스는 해고를 밥 먹듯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너는 회사에 어떤 기여를 해? 그 말에 대답을 못하면 바로 해고하고, 마거릿 대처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그 영국을 되살리는데 정책을 추진하는 건 아주 훌륭했지만 그 과정에서 노동자의 대량 실업, 그리고 그다음에 그 사회복지제도를 없애고 삭감하고 그런, 그러니까 인간적인 면모들도 분명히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그들과 다른 점은 휴머니스트라는 거, 르네상스 시대를 사랑하고, 그리고 렌조 피아노 건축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건축가인데, 휴머니즘을 추구해서 늘 사람들이 따뜻하고 행복한 마음으로, 물론 다 성향이 다르지만 저와 성향이 다 다르고 하지만 그 diversity를 다 사랑하고 아끼고 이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인간으로서 살고 있는 모든 공간과 그리고 그 인종 그리고 다양한 취향 이런 것들을 존중하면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고 싶다라는 휴머니즘을 가진 사람이기에 나는 그들과 달라 <laughs> 그런 생각을 또 했고, 그리고 그 생각을 하면서 저 자신이 다르다는 점을 발견하고서는 든 질문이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그 질문이 <laughs> 이야기할 때까지 굉장히 이게 길어졌는데, 공감이 혐오를 만든다라는 이야기 혹시 들어보셨어요? 제가 그 서울대 장대익 교수의 강의를 듣다가 이 고민을 하던 중에 그 강의를 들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와 닿아서 여러분과도 함께 나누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물론 저의 성향과 굉장히 잘 맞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하고 저렇게 저건 저렇게 하고 이런 질문에는 이런 답을 가져가고 굉장히 같은 그 소통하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이런 게 그러니까 특히 한국 사회에서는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하든 우리 편에 대해서는 구심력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럼 뭘 말해도 다 옳아. 예를 들어서 한일전 같은 경우, 그러니까 뭐 한국 좋아하고 뭐 이런 거 다 떠나서 한일전 벌이면 무조건 다 <laughs> 한국 응원하잖아요. 그러니까 구심력이 엄청 강한 민족이고, 그게 이제 거슬러 올라가면은 그 옛날 부족 시대 때 그 부족 본능이라고 한대요. 구심력이 엄청 강한 그런 결속력. 근데 이게 좋을 땐 좋지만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고 나와 다른 타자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너무나 큰 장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본능을, 즉 부족 본능, 지금 한국 사회가 많이 가지고 있는 이 내 편은 다 옳아, 나랑 생각이 같은 사람은 항상 옳아 하면서 이 본능이 부족 본능, 구심력이 강한 이 본능을 극복하지를 못하면 우물 안에 개구리가 되는 거예요. 내 집단에, 내가 속해 있는 집단에 갇혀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감이 혐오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수많은 인종들 그리고 문화, 뭐 예를 들어서 성소수자들, 그 다양한 트랜스젠더 이런 사람들도 받아들이지 못하고 배척하고 혐오가 팽배해지는 그런 사회를 만드는 거죠. 하지만 이 공감이 원심력, 구심력은 안으로만 막 모이는 건데 이게 바깥으로 이렇게 확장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공감의 영역이 스펙트럼이 확 넓어지면서 그 공감 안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거죠. 예를 들어서 보수당과 진보당이 있어요. 그러면 이 두 당은 서로 정치적으로 막 싸우지만 이 당에 있는 사람 둘이 막 싸우던 사람이 둘 다 골든 리트리버라는 개를 좋아해. 그래서 이 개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는 그래, 그래 하면서 서로의 그 개를 중심으로 한 골든 리트리버라는 그 개를 중심으로 한 공감이 형성되면서 정치적으로는 대립하지만 사랑하는 개에 있어서는 어떤 커다란 공감이 형성되는 그런 관계들이 형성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사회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을 때 나와는 너무 달라 하고, 그러니까 특히 요즘 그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나 다 알고리즘으로 움직이잖아요. 그 알고리즘의 세계에 갇혀서 내가 듣고 싶은 얘기만, 나하고 비슷한 이야기만, 내 취향만 계속 반복하다 보면 결국에는 그 부족 본능, 내가 속한 사회의 그 우물 안에서만 갇히는 것이기 때문에 공감의 스펙트럼을 좀 확장할 필요가 있고, 그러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러면 제 생각은 그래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께 추천하고 싶은 건 오프라인으로 자주 나가라. 이렇게 네트워크를 만들어라. 예를 들어서 내가 일상생활 속에서 하는 것과 전혀 상관없는 거. 저는 사실 음악으로는 첼로 음악을 굉장히 좋아해요. 전혀 상관없죠. 그런데 이제 건축 공부를 하지만 음악은 클래식과 첼로를 굉장히 좋아하는, 첼로 음악을 좋아하는데, 그러면 그 세계에 가면 또 다른 공감이 형성이 되고 또 다른 이야기들이 형성되고, 거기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카페 가서 책을 읽거나 공부하는 걸 좋아하는데, 카페에 가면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다 오잖아요. 구걸하시는 분들도 와서 차를 한 잔 마시면서 이야기도 나누고, 연령대도 엄청 다양해서 오늘도 저는 이제 제가 사는 곳에 스타벅스에 가서 차를 마시면서 이제 글을 썼는데, 거기에서 이제 70대 부부분과 강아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그리고 또 그 옆자리에 앉으신 그 목수 하시는 분과 목공에 대한 이야기도 나누고 그러고 왔어요. 이렇게 내가 사는 편안하잖아요. 온라인 세상. 그냥 책상 앞에 혹은 핸드폰만 있으면 언제든지 들어가서 나와 맞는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지만, 그렇지만 이거 잠깐 덮고 한두 시간 밖으로 나가서 길을 산책도 하시면서 혹은 카페에 가서 나하고 전혀 상관없는 그런 나이대 혹은 외모, 옷차림 이런 분과 잠시 담소를 나누고 하면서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들의 삶도 같이 경험하고 하면서 그 가운데에서 공감도 형성한다면 인생이 정말 더 풍요롭고 더 나은 삶으로 나아가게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질문과 공감이 혐오를 만드나? 만들까? <laughs> 이런 질문으로 답을 찾아봤어요. 제 스스로는 결국엔 공감은 혐오를 만들 수 있고, 그 공감이 혐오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공감의 스펙트럼을 넓히기 위해 좀 더 많은 사람들과 만나고 교류하고 행복해할 필요가 있다라고 저만의 답을 찾았어요. 오늘도 제 이야기가 여러분 삶에 조금이라도 작은 <laughs> 파동이 되기를, 그리고 오늘 기쁜 마음으로 그리고 여러분만의 생각 또 정리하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Bye, see you later. 구독, 좋아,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